안녕하세요. 제이티건 오디오의 어, 권중탁입니다. 이번 장은 옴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고 옴의 법칙을 실제 회로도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그 계산 방법에 대해서 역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옴의 법칙에는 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V는 아이알, I는 V분의 R, R은 V분의, 아, V분의 I, P는 브이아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V는 전압을 뜻하고 I는 전류, R은 저항, P는 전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V는 I 곱하기 R, I는 V분의 R, R은 V분의 I, P는 V 곱하기 I가 되겠습니다. 이 네 가지 공식만 완벽하게 외워놓으면은 어, 회로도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어떻게 쓰여지는지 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회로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에프 팔십을 초단으로 하고 육비큐를 출력관으로 사용해서 만든 어, 싱글앰프 회로도인데, 육비큐는 어, 이엘팔사와 동등관이고 이름만 다를 뿐입니다. 어, 보면은 여기서 이에프 팔십과 육비큐 역시 둘 다 오극관입니다. 오극관인데 어, 오극관은 음질이 그렇게 좋지를 않기 때문에 어, 이에프 팔십 초단관을 오극관에서 삼극관으로 screen grid를 plate에 붙이, 붙이고 그 다음에 삼 그리드를 일 번 cathode에 붙여가지고 어, 삼극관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러면은 음질이 상당히 좋겠죠. 어, 이 회로도에서 보면은 일 번이 cathode인데 이 cathode에 붙은 저항이 오백육십오 옴인데 이 저항을 바이패스 저항, 아, 바이어스, 바이어스 저항이라고 하고, 어, 여기 배, 옆에 백, 백 마이크로가 옆, 병렬로 붙은 건 있는, 어, bypass capacitor라고 합니다. 어, 여기서 보면은, 어, cathode에 오백육십오 옴이 붙고, 어, 테스트하기로, 어, 마이너스를 그라운드에 잡-, 대고 테스터기의 플러스 단자를 일 번 핀 캐소드에 대면은 전압이 삼 점 일 볼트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백육십오 옴 저항을 달았을 때요. 그때 삼 점 일 볼트가 나오면은 전압과 저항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절, 대한 캐소드의 전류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전류값을 직접적으로 잴 수가 없기 때문에 천상 옴의 법칙에 의해서 전류값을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출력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초단관의 캐소드에 걸리는 전류는 얼마인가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 전류 I는 V분의 R이니까 V는 전압이니까 삼 점 일 볼트 분의 R 저항 오백육십오 옴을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은 자, 보시면은, 어, I는 V분의 R이니까 삼 점 일 볼트 분의 오백육십오 옴은 영 점 영영오오 암페어가 됩니다. 이거를 밀리암페어로 환산하면은 오 점 오 밀리암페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초단관 이에프 팔십에 걸리는, 어, 전류값은 오 점 오 밀리암페어라는 것을, 어, 옴의 법칙에 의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오 점 오 밀리암페어가 플레이트에도 역시나 똑같이 오 점 오 밀리암페어의 전류가 흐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출력관을 한번 볼까요? 출력관의 캐소드 전압은 구 점 일 볼트, 테스터기로 재봤을 때 구 점 일 볼트가 걸리고 저항은 이백이십, 이백이십오 옴이 붙어 있습니다. 이때의 전류값을 계산하면은, 계산하려면은 전류를 구하기 위해서는 전류 I는 전압 V분의 저항 R이니까 구 점 일 볼트 분의 저항 이백이십오 옴은 영 점 영사일 암페어가 나옵니다. 이, 이걸 밀리암페어로 환산하면은 사십일 밀리암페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단관에는 오 점 오 밀리암페어가 흐르고 출력관에는 사십일 밀리암페어가 흐른다는 것을, 어, 옴의 법칙에 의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에 오백육십오 옴, 음, 저항의, 어, 그러면 오백육십오 옴 이 캐소드 저항은, 어, 어느 정도의 용량을 적용해야 되는지 확인을 하려면은 역시 전력값을 구해야 됩니다. 전력은 P라고 그랬죠. 그러면은, 어, 전류가 오 점 오 밀리암페어니까 P 전력을 구하기 위해서는 브이아이입니다. V 곱하기 I. 전압은 삼 점 일 볼트, 전류는 오 점 오 밀리암페어입니다. 그러면은 삼 점 일 볼트 곱하기, 어, 영 점 영영오 암페어는 삼 점 일 곱하기 영 점 영영오오, 이거는, 어, 영 점 영영오오 하면은, 어, 이 값은 영 점 영일칠 암페어, 아니고 암페어가 아니라 와트가 되겠죠. 영 점 영일칠 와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영 점 영일칠 와트니까 여기에 곱하기 세 배를 해준다 그래도, 곱하기 삼, 세 배를 해준다 그래도, 어, 영 점 영오일 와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일 와트도 안 되니까 이거는 뭐 일 와트를 사용, 일 와트 오백육십오 옴 일 와트 저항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출력관의 이백이십오 옴 저항은, 캐소드 이백이십오 옴 저항은, 어, 어느 정도의 용량을 사용해야 되는지, 어, 이건 또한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전압은 구 점 일 볼트, 저항은 이백이십오 옴이니까 구 점 일 볼트, 어, 곱하기, 음, 전류가 사십이 밀리암페어니까, 어, 영 점 영, 아, 사십일이죠. 영 점 영사일은 볼까요? 구 점 일 곱하기 영 점 영사일은 영 점 삼칠 와트가 됩니다. 영 점 영삼칠 와트. 여기에, 어, 보통, 어, 십 밀리미터 전류값이 십 밀리암페어 이하로는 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를, 어, 곱해줘야 되고, 음, 사십 밀리암페어 정도가, 삼, 사십 밀리암페어 정도 되는 것은, 어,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를 곱해줘야 됩니다.
이 발열 문제 때문에요. 그러면은 곱하기, 어, 오를 하면은 얼마가 될까요? 곱하기 오는 일 점 팔육 와트가 됩니다. 그러면 일 점 팔육 와트니까 한 이 와트, 어, 이 와트가 되는데, 어, 제 경우 이것도 그러면 이 와트 이백이십오 회로에서 이백이십오 이 와트를 썼다. 그러면 실제 옴의 법칙에 의해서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대신에 발열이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십 밀리암페어 정도 흐른다, 뭐 삼십 밀리암페어, 사십 밀리암페어 정도 흐른다 그러면은 보통 한 열 배에서 열다섯 배 정도를, 어, 더 해줍니다. 그래서, 어, 영 점 삼칠 와트에 다섯 배가 아니고 열 배를 곱해주면 어떻게 되나요? 어, 삼 점 칠삼 와트가 되네요. 삼 점 칠삼 와트. 이렇게 삼 점 칠삼 와트가 되는데 최 삼 와트를 넘어가니까 한 오 와트 정도 써주는 게 좋겠죠. 그럼 열다섯 배를 한번 해볼까요? 열다섯 배를 하면은 오 점 오구 와트, 오 점 오구, 아이고, 오 점 오구 와트, 오 점 오구 와트가 나오네요. 오 점 오구 와트. 그러니까 육 와트가 조금 안 나오는 거죠. 전력이, 저항에 걸리는 전력이 육 와트가 조금 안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거진 한 열 배에서 열다섯 배 정도 해주니까, 어, 뭐 육 와트는 없으니까 그렇다고 십 와트를 쓰면은 좋고, 뭐 정 없으면은 오 와트 정도 쓰는 게 좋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오 와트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백이십 옴 오 와트 또는 이백이십 옴 십 와트, 그러니까 오 와트에서 십 와트 정도의, 어, 권선 저항을 사용합니다. 뭐 권선 저항에는 알루미늄 저항이나 알루미늄 저항이라 그러죠. 이걸 metal clad 저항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를 알루미늄 저항이라고도 합니다. 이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뭐 시멘트 저항도 괜찮습니다. 뭐 오 와트짜리 시멘트 저항이나 십 와트짜리 시멘트 저항, 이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시멘트 저항은, 어, 내구성이 상당히 약합니다. 그래서 뭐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겠지만은 오래 장기간 사용할 경우에는 어, 시멘트 저항보다는 metal clad 저항인 알루미늄 저항을 사용하는 게 어, 내구성에서 훨씬 이득이 됩니다. 뭐 소리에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 오늘은 어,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하고 어, 추가적으로 어, 이, 이 저항과 capacitor에 의한 cathode의 저역 차단 주파수 값, 여기도 출력관의 cathode 저역 차단 주파수 값, 그 다음에 역시 여기 어, coupling capacitor가 들어간 coupling capacitor와 어, grid leak 저항이 들어간 요 부분의 저역 차단 주파수 값, 이것 역시 공식에 대해서 알아보고 계산법도 알아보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요거는 다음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